자, 이제 물약, 아, 그래도 물약 최대한 다들 아끼면서 드시네 지금. 아니, 장판을 빙결이 줬다 깔아갖고 이거 힘들잖아. 우선은 쫄을 잡고 블러드 리븐 말고 쫄을 잡으라고. 아씨, 장판이 어디야? 쫄이 하나 남은 거 아니에요 지금? 아, 잡았구나. 아이고, 아씨, 화면 돌리다가 못 봤다. 1200줄. 이거 충분히 깨네. 널널한 거 같은데. 데카 관리도 잘 되고 있었고. 여기서 힐로 좀 힐만 좀 들어오면 안 죽게, 안 죽게. 힐만 조금, 힐만 조금, 힐만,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 힐. 아니, 공격 말고 힐 좀 돌려주면 살 수 있어. 힐 좀, 힐 좀, 힐. 아니, 공격 말고 힐을 달라고요, 힐을. 아무나 찍고 좀 물결 좀 눌러줘. <laughs> 아니, 권능 힐러면 뭐 할 거야. 아, 진짜. 아, 이 너무하시네 진짜. 데카 3이야. 지금 3데카 남았어. 이러면은 나중에 실패나요. 이러면.